오늘 저는 여러분과 함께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이와 같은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통해서 은혜를 받고자 합니다. 기독교 신앙이란 이론이 아니라 여러분의 생활 속에서의 체험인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자기 속에 다가온 그 부인할래야 부인할 수 없는 신앙의 체험, 이것이 우리 기독교 신앙의 위대한 힘이요 증거의 원천이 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 사건도 마찬가지인 것입니다. 성경에는 예수께서 십자가에서 돌아가시고 무덤에 장사한 지 사흘 만에 부활하셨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을 우리가 과학적으로, 역사적으로, 논리적으로 얼마든지 확실하게 증거할 수 있는 사실입니다. 그러나 그 무엇보다도 확실한 증거는 이 부활하신 예수께서 여러분과 나의 속에 들어와서 우리에게 위대한 부활의 체험을 주시고 계신다는 이 사실이 세상 누가 무엇라고 부정해도 그것에 굴복할 수 없는 확실한 증거가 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신앙이라는 것은 살아계신 예수와 나와의 관계 속에서 일어나는 이 위대한 체험, 이 체험이 실험되어서 우리 속에 열매 맺기 전에는 확실히 우리가 신앙 속에 섰다고 말할 수가 없습니다. 오늘 이 시간 사망을 철폐하고 무덤을 박차고 부활하신 예수께서 진실로 부활의 주로서 우리 가운데 살아있다는 그 증거는 여러분과 나의 속에 부활의 영 성령으로 말미암아 다가온 그 흔들릴 수 없는 체험에 기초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부활의 주로서 모심으로 우리의 생활 속에 어떠한 체험이 다가왔나요? 첫째로 우리의 영혼 속에 예수님을 영접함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영혼이 부활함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그리스도의 부활을 부인할래야 부인할 수 없고 안 믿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성경에는 에베소서 2장 1절에 말하기를 너희의 허물과 죄로 죽었던 너희라고 말한 것입니다. 오늘날 예수를 믿지 않은 사람은 하나님이 정의하실 때 너희 허물과 죄로 죽은 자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죽음이라는 것은 없어지는 것 아닙니다. 우리 생각에는 죽는다 그러면 없어진다 그렇게 생각하는데 그거는 잘못된 정의인 것입니다. 죽음이라는 것은 없어지는 것이 아니라 교통이 끊어진다 이 말씀인 것입니다. 여러분, 샘물이 활활 흘러내릴 때는 그 물이 살아있는 물입니다. 생수입니다. 그러나 만일 샘물의 그러나 샘물이 끊어져서 옹달로 뭉쳐지면 그것은 썩은 물이 되고 죽은 물이 되고 마는 것입니다. 어떠한 가정도 부부간의 교통이 끊어집니다. 서로 논쟁하고 아내와 남편 간에 그만 교통이 끊어져 버리고 말면은 그 부부간의 결혼 생활은 죽은 결혼이요 그 가정은 죽어버리고 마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람이 살았다 할 때는 서로 말하고 대화를 통해서 교통이 이루어집니다만 사람이 죽었다는 것은 죽고 나면 불러도 대답하지 아니하고 울어도 사랑해도 반응이 없습니다. 그러므로 교통이 끊어질 때 죽었다고 말하는 것입니다. 성경에는 하나님께서 에덴 동산에 아담과 하와를 두시고 보기에도 아름답고 먹기에도 좋은 실과를 나게 하시고 동산 중앙에 선악을 아는 실과, 하나님의 주권을 상징하는 실과를 주께서 만드시고 아담에게 명령하시기를 동산의 모든 실과는 다 먹되 선악을 아는 실과는 먹지 마라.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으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사탄의 꾀임을 받아서 육신의 정욕 때문에 하와와 함께 아담은 하나님의 뜻을 반역하고 하나님의 권위를 짓밟고 그 선악을 아는 실과를 따먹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아담과 하와가 그 자리에서 육체적으로 당장 죽었나요? 죽지 않았었습니다. 따먹고 난 다음에도 아담과 하와는 그 900여 년을 살았었습니다. 그러면 성경에 선악을 아는 실과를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으리라고 했는데 왜 안 죽었나요? 아담과 하와는 죽었습니다. 언제 죽었나요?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대로 지음받은 것이 인간입니다. 인간은 이 육체라는 하나의 흙집을 덮어쓰고 사는 영원한 존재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속사람이 참 사람이고 그 사람은 육체의 집에 불과한 것입니다. 그런데 이 장막집을 거처로 삼고 사는 그 속사람이 하나님을 반역하자 말자 죽어버렸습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과의 교제가 끊어지고 마는 것입니다. 이제는 하나님께서 아담에게 말할 수 없게 되었고 아담도 하나님께 말할 수 없게 된 것은 죄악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사람 사이가 분리되어버리고 마는 것입니다. 그 결과로서 분리된 확실한 증거로 하나님과 교제하던 에덴 성전에서 아담과 하와가 쫓겨나서 그래서 그런 하나님 교제함이 없이 인간의 이성을 의지하고 육체의 노동으로서 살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때부터 시작해서 오늘날까지 사람들은 죄 때문에 하나님과의 교제가 끊어져 버리고 마는 것입니다. 여러분, 결과로 천국으로 열린 창문인 영이 죽음으로 말미암아서 하늘로 향한 창문이 닫힌 결과로 이제 하나님과의 교제는 완전히 상실되어 버리고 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말씀을 하셔도 우리에게 교통되지 아니하고 우리가 부르시어도 하나님께 상달되지 아니하는 것은 이제는 영적으로 죽어버렸기 때문인 것입니다. 이러므로 오늘날 세상이 무신론자가 되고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 하나님을 믿지 말고 내 주먹을 믿으라, 이렇게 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왜? 그들은 아무리 세상에 유식하고 학문이 많고 박사가 되더라도 그 인간의 지식으로 말미암아서는 하나님을 알 수도 없고 깨달을 수도 없는 것은 하나님을 알 수 있는 영적인 세계의 교제가 끊어져 버리기 때문인 것입니다. 눈이 없는 사람은 빛에 대한 인식을 할 수가 없습니다. 고막이 없는 사람은 음악의 선율에 대한 인식을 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이 냄새 맡는 감각을 잃어버린 사람은 아무런 향기가 있어도 향기를 맡을 수가 없습니다. 이와 같이 영이 죽어버린 사람, 영적으로 하나님과의 교제가 끊어진 사람은 하나님이 우주에 계셔서 천지 만물을 지으시고 일반적인 자연 만물을 통해서 하나님이 자신을 계시하고 계셔도 이것을 깨달아 알 도리가 없는 것입니다. 철저히 죄와 허물로 말미암아 죽어버린 것입니다. 이렇기 때문에 이 세상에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에게 아무리 하나님이 살아계시다고 증거한다고 하더라도 이것은 눈이 없는 사람에게 즉 주황, 황, 녹, 청, 남자의 이 무지개의 색깔을 설명하는 것과 다름이 없습니다. 아무리 설명해도 그에 대한 개념을 가질 수 없는 것처럼 여러분, 영이 죽은 사람에게 아무리 하나님에 대해서 이야기해도 하나님에 대한 개념을 가질 수 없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할까요? 죄와 허물로 죽은 우리를 하나님께서는 살려놓을 수 있는 길을 발견하셨습니다. 이것이 바로 예수님께서 오셔서 십자가에 못 박여 피를 흘리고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인류의 죄악을 청산함으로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 막힌 담을 허시고 그 보혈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성령을 보내주셔서 우리를 죄악의 잠에서 깨뜨리는 것입니다. 긍휼에 풍성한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그 큰 사랑을 인하여 허물로 죽은 우리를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셨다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날에 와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성령의 감동으로 말미암아 내 구주로 믿게 되자 말자 나의 죽은 영혼 속에 부활의 역사가 일어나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부활의 생명이 내 영혼 속에 들어오자 말자 영의 눈이 열리고 영의 귀가 열리고 영의 입이 열리고 영의 활동력이 시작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계신 것을 알게 되고 그 아들 예수께서 내 구주가 되신 것을 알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영의 귀가 열려서 하나님 말씀을 들을 때 말씀이 내 마음속에 와서 깨달아지고 꿀보다 더 달고 송이꿀보다 더 달아서 성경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의 지식을 얻고 하나님의 지혜를 얻으며 하나님의 판단력을 얻으며 하나님의 성령께서 우리에게 임하시면 우리가 입을 열어서 하나님을 향하여 아바 아버지라 부르게 되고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시인하게 되며 우리의 생활 속에 이제는 영적 활동이 일어나서 우리가 나아가서 여호와를 찬미하고 사람들에게 전도하고 주의 사업을 하게 되고 이래서 우리 예수 믿는 사람에게 하나의 새로운 세계가 다가오게 된 것입니다. 예수 믿기 전에는 육신의 물질적인 세계밖에 없었는데 예수를 믿자 말자 영의 새로운 세계가 다가와서 그래서 영원한 하나님이 계신 세계가 나의 속에 체험적으로 들어옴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두 세계 속에 동시에 살게 된 것입니다. 물질적인 세계에 살 뿐 아니라 우리는 영적한 신령한 세계 속에 들어와서 살게 됩니다. 이러기 때문에 우리는 이제는 하나님을 사랑하고 예수님을 사랑하며 성령께 의지하고 성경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지식과 지혜와 판단력을 얻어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가 살게 되고 우리의 생활이 주님 중심으로 하늘나라를 향해서 살게 되는 위대한 삶의 부활이 우리에게 다가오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부활인 것입니다. 이것이 위대한 여러분 체험인 것입니다. 이것은 예수께서 죽었다가 부활했기 때문에 이러한 역사가 예수를 믿을 때 우리에게 일어나는 것입니다. 둘째로 예수님을 우리가 구주로 모실 때 우리의 속에 양심의 부활이 다가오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사람이 짐승과 다른 것은 도덕적인 형상 때문인 것입니다. 여러분, 짐승들도 어느 정도의 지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 지식도 있고 체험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짐승이 사람보다 확실히 못한 것은 짐승 속에는 양심이 없습니다. 그러나 사람은 도덕적인 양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늘에는 별, 지상에는 꽃, 사람의 마음에는 양심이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이와 같은 양심이 있기 때문에 우리들은 이 세상에서 윤리도 지켜지고 도덕도 지켜지고 국가의 법도 지켜지는 것입니다. 그러나 인간이 타락하자마자 인간의 양심이 완전히 부패해져 버리고 말한 것입니다. 성경에는 보면 인간이 타락한 이후로 양심의 변화에 대해서 밝히 말하고 있습니다. 인간의 양심이 약한 양심이 되어버리고 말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교제가 끊어지고 성령의 임재 없이 쓰자 양심이 약해져 버리고 마는 것입니다. 그래서 양심의 소리가 힘이 없습니다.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 세상의 자랑은 우는 사자와 같이 우리를 휘어잡고 죄악 가운데로 이끌어가는데 이것을 말릴 수 있는 양심의 소리는 약한 양심이 되어서 미세한 소리밖에 외치지 못합니다. 거기에다가 성경은 고린도전서 8장 7절에 보면 더러운 양심이 있습니다. 양심이 그만 죄악과 타협에 대해서 더러워져서 그래서 더러움에 익숙해졌습니다. 이제는 음란하고 방탕하고 추악한 곳에 들어가서 몸을 뒹굴고 살아도 양심의 거리낌이 없습니다. 더러운 양심이 되어버린 것입니다. 그 다음에는 성경 말씀 가운데 보면 역시 악한 양심이 있습니다. 악행을 심판치 못하는 양심입니다. 히브리서 10장 22절에 보면 양심이 악하게 되어서 이제는 아무리 악한 일을 해도 내 마음에서 양심이 일어나서 이거는 악하다, 이거는 못한다, 이러한 심판을 할 수 있는 힘을 잃어버리고 마는 것입니다. 거기에다가 더 나아가서 화인 맞은 양심이 있습니다. 디모데전서 4장 2절에 보면 완전히 감각이 마비되어서 이제는 양심이 있는 둥 없는 둥 하는 것입니다. 오늘날 세상에 사는 사람들은 모두 다 약한 양심, 더러운 양심, 악한 양심, 화인 맞은 양심 속에서 양심의 기능이 마비된 상황 속에서 살고 있는 것입니다. 이러기 때문에 이 세상에 이렇게도 전쟁과 전쟁 소문이 요란하고 음란하고 방탕하고 살인하고 시기하고 분노하고 질투하고 서로 조급하며 팔고 사며 이 세상이 살기가 고통스럽게 되고 윤리와 도덕이 땅에 떨어지고 말고 부패와 썩어짐이 홍수같이 몰아치는 것은 이것을 조정할 수 있는 인간의 양심의 기능이 마비되어 버리고 말하기 때문인 것입니다. 약한 양심, 더러운 양심, 악한 양심, 화인 맞은 양심을 가지고서 이 세상에 윤리와 도덕이 실천될 수 없습니다. 이러한 인간에게 예수 그리스도가 구주로 임재하고 부활하신 영 성령이 우리 속에 맞아 우리의 가슴 속에 놀라운 양심의 부활이 다가오는 것을 우리는 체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 양심의 부활은 뭘까요? 성경에 보면 베드로전서 3장 21절에 선한 양심에 대해서 말하십니다. 오직 선한 양심이 하나님을 향하여 찬양하는 것이라. 예수님이 우리 가슴 속에 들어오자 이 양심이 선하게 변화되는 것입니다. 선한 양심이 되자 선한 양심은 우리를 끌어서 하나님께로 향하여 찾아갑니다. 우리의 손을 잡고서 하나님께로 하나님께로 나아가서 천지와 만물을 지으신 위대한 하나님 앞에 우리의 무릎을 꿇게 하는 그러한 인도자가 되어주는 것이요. 부활의 예수께서 우리 속에 들어오자마자 청결한 양심이 부활합니다. 죄의 더러움을 심판하는 청결한 양심이 부활해서 여러분과 내 마음을 회개하게 만들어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죄악의 모든 더러움에서 우리 자신을 씻고 정결하게 되는 이와 같은 역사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이것은 디모데후서 1장 3절에 분명하게 말하고 있습니다. 디모데전서 1장 19절에 보면 그 다음엔 착한 양심이 생겨납니다. 무법과 불의를 꾸짖고 믿음과 순종을 가져오는 착한 양심이 마음속에 부활해서 일어나는 것입니다. 선한 양심, 정결한 양심, 착한 양심이 우리 마음속에 부활해서 일어나면 이 양심의 위대한 능력을 통해서 우리들은 이제 하나님을 찾게 되고, 그리고 회개하고 죄를 멀리하고 청결한 양심을 갖게 되고, 착한 양심을 통해서 무법과 불의를 꾸짖고 믿음과 순종을 가져오며 윤리와 도덕을 따라서 살 수 있는 위대한 생명의 부활이 우리의 양심 속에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이러기 때문에 오늘날 물질 만능의 세계 속에서 여러분 젊은 청년들, 오늘날 우리 중년에 이런 사람들, 노년들 누구를 알 것 없이 이 혼탁한 세상 속에서 개인이나 가정이나 사회나 국가가 잘 살려면 양심의 부활이 다가와야 되는 것입니다. 양심이 부활하지 아니하고는 아무리 지식을 많이 얻으면 교활하고 악한 지식을 가진 사람이 되고 마는 것입니다. 여러분, 양심의 부활이 없이 물질적으로 부흥하면 흐랑 방탕 음란의 도가니가 되어버리고 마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오늘날 위대한 양심의 부활이 오늘 지식의 팽창과 물질적인 부흥과 동행하지 아니하면 우리의 삶은 비참하게 되어버리고 마는 것입니다. 반드시 교육을 많이 받았다고 그 사람이 잘 사는 사람 되는 것 아닙니다. 그 나라가 물질적으로 부강하게 되었다고 위대한 나라, 잘 사는 나라가 되는 법이 없습니다. 위대한 양심의 부활이 없이 이러한 일은 일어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이러므로 악한 양심, 더러운 양심, 그리고 약한 양심, 화인맞은 양심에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그 옛 양심을 벗어버리고 선한 양심, 순결한 양심, 착한 양심으로 변화되어야 비로소 이 양심을 가지고서 이 방대한 지식과 물질적인 부흥의 세계 속에서 이것을 올바르게 잡고 하나님을 찾아가며 그리고 청결한 삶을 살며 나아가서 무법과 불의를 제끼고 믿음 순종을 가지고 윤리와 도덕적인 아름다운 삶을 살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진실로 예수 그리스도 앞에 우리가 무릎을 꿇어 기도하고 우리 마음속에 부활의 영광이 들어와서 부활의 양심이 되어야만 하는 것입니다. 셋째로 참 지식을 이해하는 지혜의 부활이 우리에게 다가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세상에 사는 모든 지식이란 눈으로 보고 귀로 듣고 냄새 맡고 맛보고 손으로 만져서 체험한 것을 이론으로 추리해서 조직화한 것이 인간 지식이기 때문에 세상의 지식이란 물질이 있는 한도 내에서밖에 지식이 없습니다. 그 이외에 물질 세계 저 건너편의 것은 모릅니다. 여러분, 성경 로마서 1장 22절 23절에 스스로 지혜 있다 하나 우준하게 되어 썩어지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영광을 썩어질 사람과 금수와 버러지 형상의 우상으로 바꾸었다고 말한 것입니다. 세상의 종교들이 이와 같이 살아계신 하나님의 영광을 못 보기 때문에 인간의 지식으로 말미암아 우상을 만들어서 우상을 섬기는 이 어리석음 속에 빠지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세상의 지혜라는 것은 고린도전서 1장 18절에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요 구원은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라고 말했는데, 이 세상산 지식으로서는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신 것과 그 십자가에 죽었다가 부활한 것이 우리를 구원하는 하나님의 위대한 은총과 사랑이라는 것을 깨닫지 못하기 때문에 세상의 지혜나 지식은 멸망하는 지혜와 지식인 것입니다. 이 세상에 선생이 어디 있으며 변사가 어디 있으며 지혜 있는 자가 어디 있냐고 바울은 탄식했습니다. 사람의 지식으로서 사람의 지혜로서 하나님을 알지 못하므로 하나님은 지혜, 지식을 인간적인 것으로 멸하시고 전도의 어리석은 것으로 사람들을 구원하시기를 기뻐하신다고 말씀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날 참 지식의 부활은 예수께서 우리의 구주된 것을 믿고서 부활한 예수를 우리의 가슴 속에 모시들을 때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이제는 계시적인 지식으로 우리에게 다가오는 것입니다. 부활한 예수님이 주시는 지식, 이것은 마태복음 11장 27절에 예수님이 친히 말씀하셨습니다. 내 아버지께서 모든 것을 내게 주셨으니 아버지 외에는 아들을 아는 자가 없고 아들과 또 아들 소원대로 계시를 받는 자 외에는 아버지를 아는 자가 없느니라. 이 세상에 아들과 아들의 소원대로 계시를 받지 않고는 아버지를 아는 자가 없습니다. 인간의 과학이나 철학이나 연구를 통해서 아버지를 아나요? 천만에요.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베드로가 고백할 때 예수께서 말씀하기를 바요나 시몬아 네가 복이 있도다. 이것을 내게 알게 한 것은 혈과 육이 아니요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가 알게 하시느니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이렇기 때문에 참 지식이란 여러분 성령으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주신 계시적인 지식, 이것은 세월이 흘러가도 변하지 아니하고 역사가 변천해도 변하지 않습니다. 사람이 변해도 변하지 않습니다. 새하늘이 무너지고 이 땅이 꺼져도 1.1획도 변하지 않은 이 진리의 말씀, 이 영생의 말씀은 성령께서 오셔야 우리에게 깨달아주는 것입니다. 성령은 바로 예수님의 부활의 영인 것입니다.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셔서 우리 속에 들어오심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지식을, 우리의 지혜를 부활시켜서, 그래서 감각적인 지식에서 영원한 계시적인 지식을 깨달아 알 수 있도록, 일시적인 지식에서 영원한 지식을 얻을 수 있도록, 그리고 세상적인 지식에서 영원한 지식을 얻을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이끌어주는 것입니다. 이러므로 오늘날 주님이 주신 그 위대한 은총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참 지혜와 참 지식과 참 판단력을 얻어서 이 세상에 살 수 있습니다. 사람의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라고 했는데, 하나님의 말씀은 바로 하나님의 지혜요, 하나님의 지식이요, 하나님의 판단력인 것입니다. 이러므로 우리가 사람이 하나님의 능력으로 살 수 있는 길이 바로 우리에게 열려진 것입니다. 참 지식을 이해하는 지혜의 부활, 이것은 예수께서 우리 속에 오므로 말미암아 우리가 체험하고도 남음이 있는 것입니다. 나는 놀라운 간증을 하나 읽었어요. 우리 교회 자매님 한 분이 조카를 맡아놓았는데 4살짜리 조카를 아침밥 하다가 보니까 밖에 나가버렸습니다. 길거리에 나가서 이 조카를 어디서 살지 모릅니다. 차들이 댕기고 사람이 댕기는데, 그래서 너무 놀라서 그 조카를 잃어버렸으니 어떻게 합니까? 그만 밥하다가 말고 뛰쳐나갔습니다. 그래서 조카를 찾으려고 파출소에 들어가고 이리 뛰고 저리 뛰니 그 많은 사람 가운데 조카가 어디인지 어떻게 합니까? 그래서 그만 그 자리에 기도를 했어요. 하나님, 이 조카를 내가 맡았는데 4살짜리 조카를 잊어버렸으니 이 말도 잘 못하는 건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이여 도와주소서. 그러니까 성령께서 마음속에 이런 생각을 주셨습니다. 버스를 타고 가라. 버스를 타고 가라. 4살짜리 조카가 나갔는데 나는 버스 타고 어디를 가자 말입니까? 그러나 버스가 오기에 그걸 들렁 탔어요. 타고 버스 창문 밖을 내다보고 있으니까 버스가 덜컹덜컹 몇 정류장을 지나가면서 고려대학 앞을 지나가는데 창밖에 그 길거리에 4살짜리 조카가 걸어가고 있더랍니다. 걸어가고. 그래서 불이 나게 버스에서 내려서 그 조카를 찾았어요. 4살짜리 조카가 아침에 일어나서 자기 집에 간다고 정처 없이 걸어간 것이 고려대학 앞까지 걸어갔어요. 그걸 하나님 성령만이 아시지. 그걸 다른 데서 찾으시면 그 애를 잃어버리고 말할 것인데 버스를 타라. 버스를 타라 해서 버스 타고 가다가 애를 찾았어요. 이 놀라운 기적 아닙니까? 하나님의 지혜와 지식이 아닌 것입니까? 부활하신 그리스도가 우리와 같이 계시면 우리가 기도하고 믿고 생활할 때 하나님의 지혜, 하나님의 지식, 하나님의 판단력을 주시는 것입니다. 넷째로 여러분, 우리는 육체적인 부활의 위대한 소망을 예수님의 부활을 통해서 얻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성경에 보면 마지막 아담 예수님은 우리에게 살려주는 영이 되었다고 말하셨습니다. 고린도전서 15장 42절로 42절에 보면 죽은 자의 부활도 이와 같으니 썩을 것으로 심고 썩지 아니할 것으로 다시 살며, 욕된 것으로 심고 영광스러운 것으로 다시 살며, 약한 것으로 심고 강한 것으로 다시 살며, 육의 몸으로 심고 신령한 몸으로 다시 살아니 육의 몸이 있은즉 또한 신령한 몸이 있느니라 기록된 바, 첫사람 아담은 산영이 되었다함과 같이 마지막 아담은 살려주는 영이 되었느니라. 예수께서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사망의 권세를 피하고 이제 누구든지 예수를 믿는 사람에게는 주님께서 살려주는 영이 되셔서 여러분과 나를 영원한 사망과 부패에서 영적으로 살 뿐 아니라 우리의 육신을 부활하여 살려주시는 것입니다. 이러므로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과 내가 일시에 변화를 바라셔 우리의 모든 몸이 영광스러운 몸으로, 강한 몸으로, 신령한 몸으로 변화되어 가지고서 눈 깜빡할 사이에 번개불같이 이쪽 하늘에서 저쪽 하늘까지 날아갈 수가 있고, 우리는 다시 앓는 것이나 고하는 것이나 죽는 것이나 이별하는 것이 없는 이러한 삶을 얻게 될 때 얼마나 큰 영광이겠습니까? 바로 이것을 예수께서 이루시기 위해서 그 몸으로 인간을 구원하시기 위하여 십자가에 못 박여 죄를 청산하시고 친히 죽음에 들어가셔서 무덤에 들어갔다가 사망을 철폐하고 무덤의 문을 무너뜨려버리고 주께서 영원한 생명의 영광 첫 열매로서 부활하고 말한 것입니다. 여러분, 복숭나무에 접붙이면 복숭아가 엽니다. 배나무에 접붙이면 배가 엽니다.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에게 여러분과 내가 모두 다 접붙임을 받으시니 이제 여러분과 나의 속에는 부활의 생명이 넘쳐나게 되는 것입니다. 이러므로 우리는 다 잠잘 것이 아닙니다. 고린도전서 15장 51절로 58절에 보면, 보라 내가 너희에게 비밀을 말하노니 우리가 다 잠잘 것이 아니요 마지막 나팔에 순식간에 홀연히 다 변화하리니 나팔 소리가 나매 죽은 자들이 썩지 아니할 것으로 다시 살고 우리도 변화하리라. 이 썩을 것이 불감을 썩지 아니할 것을 입겠고 이 죽을 것이 죽지 아니함을 입으리로다. 이 썩을 것이 썩지 아니함을 입고 이 죽을 것이 죽지 아니함을 입을 때는 사망이 이김의 삼킴 바 되리라고 기록한 말씀이 응하리라. 사망아 너희 이기는 것이 어디 있느냐? 사망아 너희 서는 것이 어디 있느냐? 사망의 서는 것은 죄요 죄의 권능은 율법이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이김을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노니, 그러므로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견고하여 흔들리지 말며 항상 주의 일에 더욱 힘쓰는 자들이 되라. 이는 너희 수고가 주 안에서 헛되지 않은 줄 앎이니라. 여러분과 나는 행인과 나그네와 같이 이 땅에서 살고 있습니다. 여러분과 나는 장막집입니다. 장막집은 바람 불고 비 오면 무너져버리고 마는 것입니다. 그러나 성경은 우리에게 밝히 말씀하기를 땅에 있는 장막집이 무너지면 손으로 짓지 아니한 영원한 집이 우리에게 있는 것을 안다고 바울은 담대히 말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또 우리에게 말씀하기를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어라. 내 아버지 집에 있을 곳이 많도다. 그렇지 않으면 너희에게 일러시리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처소를 예비하러 가노니 가서 처소를 예비하면 다시 와서 나 있는 곳에 너희도 함께 있게 하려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이러므로 우리는 겁날 것이 없습니다. 이 세상이 포연으로 자욱하고 피의 강, 시체의 산이 되어가고 전쟁과 전쟁 소문이 하루도 없는 날이 없고 온 세계가 경제적으로 흔들리고 자연 환경 속에 그리스도의 오실 징조가 뚜렷한 이 시대에 우리가 살고 있을 때 오늘 부활절을 맞은 우리는 이미 심장하고 큰 기쁨으로 마음속에 우리의 신앙을 새롭게 해야 될 것인 것입니다. 여러분과 나는 이제는 옛사람이 아닙니다. 우리는 흑암의 권세에서 그리스도의 부활의 능력으로 건져내어서 하나님의 사랑의 아들 나라로 옮기셨습니다. 여러분과 나는 하나님의 택하신 족속이요 왕같은 제사장들이요 그 나라의 백성들이 되어버리고 마는 것입니다. 이러므로 이 세상에 살 동안에 하나님의 사자로서 예수 그리스도의 증언자로서 부활의 증거인으로서 우리의 가정에서, 직장에서, 우리의 사업장에서, 생활터전에서 앉아라 서나 예수가 그리스도인 것을 증거하며 살아야만 될 것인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 삶의 본업이 되어야 되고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입을까, 무엇을 마실까는 부업이 되어야 될 것인 것입니다. 이제 주님께서 오시는 것입니다. 주의 나라가 우리에게 다가오는 것입니다. 인간의 역사는 이제는 도저히 다스릴 수 없는 고장난 자동차같이 곤두박질을 치고 가고 있는 것입니다. 이 낡은 인간의 역사가 마지막 절망에 처해서 종말에 부딪혀버리고 새롭고 광명하고 찬란한 새로운 역사가 전개되어 오는 것입니다. 이 세계 속에 참여하기 위해서는 예수가 내 구주인 것을 믿어야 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한 영광을 받아들여서 여러분과 내 영혼이 부활하고 양심이 부활하고 우리의 지식이 부활하고 우리의 육체가 부활하는 위대한 부활의 생명 속에 참여하게 될 때 여러분은 이 영광스러운 새로운 역사에 참여하게 되는 것입니다. 주께서는 한 사람도 멸망하지 않고 모두 다 영생을 얻는 이 위대한 영광에 참여하기를 원하시고 계신 것입니다. 다 같이 고개 숙여 기도드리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우리 아버지, 예수께서 부활하셔서 사망을 철폐하시고 생명을 가져오게 되신 것을 감사합니다. 오늘 또 예수를 믿지 않는 사람이나 타락한 사람들은 자기 가슴 속에 사망의 무덤을 갖고 살고 있습니다. 죄악의 무덤, 질병의 무덤, 저주와 절망의 무덤, 죽음의 무덤, 절망의 무덤, 그 무덤 속에 살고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여 예수 이름으로 기도하오니 오늘 이 시간이 부활의 영광스러운 날에 모두 다 그 무덤에서 해방되어 나오게 도와주시옵소서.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라는 주의 영광을 받아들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 우리 아버지 하나님이 예수를 믿는 우리들은 우리 속에 영혼이 부활하고 양심이 부활하고 지식이 부활하고 육체가 부활해서 부활의 사람이 된 것을 다시 한번 확정하고 이 부활의 생명 속에서 그리스도의 모습을 더욱 닮아가는 우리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 받들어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